소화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처럼 분자의 크기가 너무 커서 체내로 흡수되지 못하는 영양소를 우리 몸에 흡수할 수 있도록 분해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열량을 발생시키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3대 영양소 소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가 이루어질 때에는 분해시키는 소화효소와 장소가 영양소마다 다르다라는 것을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화계는 입, 식도, 위, 소장, 대장, 항문으로 연결된 소화관과 침샘, 간, 쓸개, 이자로 등의 소화효소가 만들어지는 기관으로 구성이 됩니다. 음식물이 입을 통해서 소화관을 지나는 동안 소화액이 분비되어 영양소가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게 작게 분해됩니다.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는 영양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인데요. 이 영양소는 크기가 너무 커서 우리가 영양소로 흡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이 소화관을 지나가면서 소화액이 들어있는 영양소 분해를 촉진하는 물질인 소화효소가 각 3대 영양소를 분해하여 우리가 흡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소화효소는 한 가지 영양소만을 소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3대 영양소 중에서 녹말이, 탄수화물인 녹말이 가장 먼저 소화가 이루어지는데요. 입에 침 속에 있는 아밀레이스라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녹말이 분해가 되어 엿당으로 됩니다. 엿당은 포도당 두 개가 연결되어 만들어진 이당류의 형태인데요. 이 엿당은 소장에 도달하면 소장에 분비된 이자액에 있는 소화 엿당 분해 효소에 의해서 포도당으로 최종 분해가 됩니다. 단백질은 위에서 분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위액에는 펩신이라는 소화효소와 강한 산성을 띠는 염산이 분비가 되는데요. 염산은 강산으로 펩신의 작용을 돕는 일을 하고 또 음식물을 살균하여 부패를 방지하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위에서 위에서 일부 연결이 끊어진 중간 단계 단백질로 소화가 되는데, 이제 소장으로 내려가 소장에 가면 트립신에 의해서 아미노산으로 최종 분해가 됩니다. 지방은요, 가장 늦게 소화가 이루어지는 영양소입니다. 지방은 소장까지 그대로 내려갑니다. 소장에 쓸개즙이 분비가 되는데요. 쓸개즙은 지방의 소화를 도와서 부드럽게 유화시켜 라이페이스의 작용을 도와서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물질입니다. 쓸개즙은 간에서 생성이 되고요. 쓸개즙에 저장이 되어 있다가 쓸개즙에서 소장으로 음식물이 내려오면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자액에 들어있는 지방 소화 효소인 라이페이스에 의해서 지방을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를 해줍니다. 그러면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아미노산, 포도당은 매우 작은 분자이기 때문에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탄수화물인 녹말, 그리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지방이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되는 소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